안녕하세요, 구차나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공항에서 차로 50분 거리에 위치한 하라즈루 온천 롯포칸으로 가보겠습니다. 평화롭게 흐르는 지쿠고가와 강변에 위치한 온천 호텔로 우선 미끌미끌한 천질이 훌륭했고요. 식사를 업그레이드했더니 신선한 해산물들이 잔뜩 나와서 의외로 식사 만족도가 아주 좋았던 곳이었습니다. 가격대도 합리적이고 식사 플랜도 다양해서 가족여행으로 추천드릴 만한 곳입니다. 그럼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한번 둘러보실까요?
9TUBE.
체크인하기 전 뱃놀이라도 할까 싶어 야나가와를 찾았습니다만 아뿔싸 비가 오네요. 그래서 장어나 먹고 가기로 합니다. 야나가와 장어 맛집 중 한 곳인 와카마츠야입니다. 바로 옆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들어가 봅니다. 2층 창가 좌석으로 안내받았고요. 그런데 빗줄기가 조금 잦아들자 우비 입고 바로 뱃놀이가 다시 시작되더라고요. 와카마츠야는 모토요시야와 더불어 이 동네에선 가장 유명한 장어집 중 하나입니다. 야나가와는 우나기 세이로무시로 유명한데 예전엔 기껏 바삭하게 구운 장어를 왜 또 다시 찌나 싶었는데 요 부드러운 장어 맛과 양념 잘 밴 밥이 아주 일품입니다. 꼭 약밥 같아요.
세이로무시 먹은 집 중에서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 집이. 키모스에도 제대로야. 키모 엄청 큰 거 들어가 있어.
그리고 이 우자쿠도 상큼한 게 아주 맛있었습니다.
잔가시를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제거해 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맛은 엄청 있는데 가시가 계속 나와.
맛있게 먹고 하라즈루 온천으로 향합니다. 후쿠오카 공항에서 롯포칸까지는 차로 약 50분 정도 걸리고요. 버스를 이용하는 분들은 후쿠오카 공항이나 후쿠오카 시내에서 히타행 고속버스를 타고 하키역에서 하차하시고, 기차를 이용하는 분들은 하카타역에서부터 두 번 환승해서 지쿠고 요시역까지 오시면 무료 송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송영은 미리 예약을 하셔야 하고요. 하라즈루 온천가로 들어왔습니다. 온천가를 따라 많은 료칸, 호텔들이 모여 있습니다. 료칸 후문 근처 전용 주차장에 주차를 한 후 짐을 끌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마중도 없고 안내도 없고 크랑크시 없네. 나와 있지도 않고 알아서 들어가야 되나 봐. 아, こんにちは. はい.こんにちは.
체크인을 진행하는 로비 라운지로 안내되었습니다. 로비 라운지 하나미즈키. 롯포칸도 100년 가까운 역사를 갖고 있는 노포료칸인데 공용 공간은 최근에 리뉴얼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라운지 옆으로 보이는 이 공간은 식당입니다. 안쪽으로 칸막이가 있는 개인실도 있고요. 라운지에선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는데 강을 바라보며 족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발을 닦을 수 있는 타월도 준비되어 있고 파라솔 테이블과 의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쌀쌀한 날씨엔 족탕에 발만 담그고 있어도 혈액순환이 되면서 온몸이 따뜻해지죠. 1층엔 매점도 있는데요. 이곳에 가마우지가 많이 날아오는지 가마우지 인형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발을 리얼하게 만들었다며 자랑하네요. 그럼 저희 객실 소개해드리기 전에 롯포칸의 객실 타입과 가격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10월 중순 평일 날짜를 임의로 넣어봤고요. 산측 화실 객실 같은 경우 2인 기준 조석식 포함 3만엔대부터 투숙 가능합니다. 식사량을 줄이고 7시 반부터 식사하면 43,660엔에도 투숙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아래로 쭉쭉 내려가 보면 온천이 딸린 준특별실들이 보이는데요. 대부분 5만엔대 중후반으로 투숙이 가능하고요. 최상위 객실인 특별실도 6만엔대 초중반에 투숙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다카토리라는 준특별실에 투숙했는데 이 객실은 2024년 2월에 리뉴얼한 객실로 가장 최근에 리뉴얼한 객실이라 선택했습니다. 식사 플랜은 다양하게 있는데 당시 저희는 이세에비가 포함된 최상위 플랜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화면 속의 플랜은 이세에비와 도빅무시가 나오는 플랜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이세에비와 북바리, 복어가 나오는 플랜이 최상위 플랜이었습니다. 식사 플랜은 계절에 따라 조금씩 바뀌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럼 저희 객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층 501호 다카토리 객실. 현관의 모습이고요. 직원이 객실까지 따라와서 객실 설명을 해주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이런 데서 인건비 아껴 요금을 낮출 수 있다면 이것도 좋죠. 현관 신발장 안에는 조리가 들어있었고요. 입구에 카네이션도 한 송이 꽂아 두었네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타미가 깔린 방에 트윈 베드가 놓여 있었습니다. 침대 옆으로는 편안한 소파와 탁자가 놓여 있고요. 창가 쪽으로는 작은 화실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4명까지 투숙이 가능해서 인원이 많아지면 화실에 이불을 깔아줍니다. 그리고 작은 테라스가 딸려 있는데요. 지쿠고강의 모습이 시원하게 펼쳐진 풍경입니다. 이 화실은 문을 닫아 완전히 분리할 수도 있어서 가족들이 투숙할 때 좋을 것 같네요. 최근에 리뉴얼한 객실이라 헤드보드에 조명 dimmer, 콘센트, USB 단자까지 잘 갖추고 있었습니다.
침대 맞은편에는 최신 스마트 TV 준비되어 있었고요. 유튜브, 넷플릭스 등등 OTT 서비스를 시청할 수 있는 도시바 TV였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한국 뉴스를 볼 수 있어서 뽕 선생님이 좋아라 하셨습니다. 요즘은 숙소에 스마트 TV가 없으면 조금 섭섭하더라고요. 그리고 입구 쪽 이 문을 열면 이렇게 미니바가 나옵니다. 상단엔 차 세트와 무료 생수 2병 준비되어 있고요. 생수 추가 시엔 한 병에 110엔이라고 합니다. 다기 세트야 일본 어떤 료칸에 가도 잘 준비되어 있는 필수템이고요. 커피는 드립백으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침대 앞 옷장 서랍 안에는 대욕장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바스 타월, 핸드 타월 준비되어 있고 여성용 파우치, 그리고 타비, 유카타와 관내복까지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화실 공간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간소화한 도코노마 느낌의 나무 선반과 화병이 놓여 있었고요. 생화로 장식해 두었네요. 보온병과 다기 세트도 하나 더 있고요. 일본 사람들 차에 진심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접이식 거울을 달아두었네요. 거울 앞에 작은 스툴도 준비해 두어서 화장할 때 편하게 썼습니다. 그럼 이제 온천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온천 공간은 살짝 연식이 느껴지기도 했는데 객실 전체를 리뉴얼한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손을 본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관리는 깔끔하게 되고 있었어요. 세면대 모습이고요. 스킨케어 제품은 다회용으로 준비되어 있고 다른 어메니티도 종류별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좌식 샤워 공간이 나타납니다. 이런 부분은 조금 낡은 느낌이 있죠. 헤어, 바디 제품 다회용으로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반노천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천으로 나가는 문을 완전히 닫을 수 있어서 겨울에도 춥지 않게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노천으로 나가보겠습니다. 히노키탕 준비되어 있고요. 욕조는 새로 제작을 한 것 같았습니다. 원천 가케나가시로 온천 공급되고 있고요. 앞이 바로 지쿠고강이라 뷰가 나쁜 건 아닌데 이렇게 강을 끼고 있는 노천의 단점이 앞이 너무 트여 있어서 노천을 개방적으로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보시면 저 멀리 차도 다니고 사람도 다니고 그러니까 발을 쳐둘 수밖에 없고 입욕할 때는 경치가 좀 가려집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경치는 이 정도로 만족하는 걸로. 천질은 폐하 8.7의 알카리성 단순 유황천. 홈페이지에는 황화수소가 들어있어서 온천 냄새가 은은하게 난다고 쓰여 있었는데 워낙 미량 들어있어서 그런지 냄새는 거의 무취에 가까웠고 수질은 굉장히 보들보들했습니다.
제가 지금 대욕장이랑 노천탕 다 갔다 왔는데, 객실탕이 수질이 제일 좋네요. 노천하고 대욕장도 미끌미끌 좋은 수질이긴 한데 생각만큼은 아니었는데 이 미끌미끌한 천질은 객실 노천이 최고입니다. 아우, 객실탕이 제일 좋네. 대욕장이나 노천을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우, 시끄러워. 개들이 이렇게 또로로가 이렇게 자라자라자라 소리가 나네. 제가 이 온천 딸린 객실을 식사 플랜도 제일 좋은 걸로 해가지고 68,000엔에, 아, 67,000엔, 67,000엔에 예약을 했거든요. 진짜 가성비 좋은 것 같습니다. 후쿠오카 공항에서도 가깝고 추천할 만한 곳인 것 같아요.
이제 공용 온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롯포칸에는 두 개의 실내 대욕장과 두 개의 노천이 있는데 먼저 1층에 있는 히노키탕이고요. 1층에 있는 또 하나의 내탕 치쿠탄탕. 이곳은 이용객이 있어서 촬영은 못했는데요. 숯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이온 효과를 높인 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4층에 위치한 미카게, 아담한 노천이고요. 역시 4층에 위치한 전망정원탕. 이곳은 탕 크기가 좀 커서 여러 명이 즐기기에도 넉넉합니다. 그럼 히노키 내탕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탈의실 공간입니다. 아주 널찍하죠? 세면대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스킨케어 제품도 다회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엔 워터서버와 작은 휴식 공간도 있고요. 미끌 천질이다 보니 넘어지지 않게 주의하라는 푯말이 붙어있네요. 좌식 샤워 공간 보이고요. 아쯔유와 누루유 두 가지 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쯔유 쪽에서 원천이 들어와 누루유로 흘러나가는 구조. 그리고 허브탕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 오늘은 로즈마리 탕이라네요. 로즈마리 담가둔 거 보이시죠? 이어서 4층에 위치한 노천 미카게. 이곳은 탈의실도 아담하고 탕도 아담합니다. 세면대는 2개 준비되어 있고 스킨케어 제품과 면도기, 면봉, 빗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수대도 있고요. 밖으로 아담한 노천과 샤워 공간이 보입니다. 샤워가 밖에 있어서 겨울엔 조금 추울 것 같기도 합니다. 이날 비도 오고 날씨도 많이 추웠거든요. 샤워는 내탕에서 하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매우 개방적인 뷰. 탕에 들어가 앉아있으면 괜찮은데 서서 돌아다닐 때에는 약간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붕이 조금 걸쳐있는 부분이 있어서 구리로 피신했는데 천둥 번개 치고 꽤 굵은 빗방울이 떨어져서 잠깐 앉아있다 나왔습니다.
수질은 객실 수질보다는 조금 밋밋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4층 전망 정원탕. 여긴 탈의실 꽤 널찍하고요. 나름 아기자기하게 정원을 꾸며두었습니다. 여기도 샤워 시설은 외부에 있고요. 바위로 만든 널찍한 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만대 저 초록 발판을 깔아둬서 정원 분위기가 조금 깨긴 하는데 미끄러운 천질이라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깔아둔 것 같습니다. 절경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야가 탁 트인 시원한 노천입니다. 그럼 이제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노렌으로 가린 반 개인실로 안내되었습니다. 사시미를 미리 내와 랩으로 덮어둔 건 좀 아쉬웠지만 맛은 아주 좋았습니다. 이세에비와 아코인데 일본에선 보기 드물게 숙성회가 아닌 활어회를 떠왔더라고요. 이세에비도 살이 꽤 나오는 녀석이었습니다. 랩 씌워둔 건 좀 깨네요. 하지만 제철이라 그런지 복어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젠사이는 아주 훌륭하다고 볼 순 없었지만 보통 료칸들에서 나오는 무난한 젠사이였습니다. 먹을만 했어요.
전복이 그냥 조금 들어간 게 아니라 아예 통으로 들어갔어.
대박.
<laughs> 술을 안 마실 수가 없네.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이, 안주가 이렇게 좋으니 이거는.
큐슈 쿠로게 와규 샤토 브리앙이라고 합니다.
복튀김 <laughs> 장난 아니야. 근데 안 먹을 수가 없네. 지금 배 뚱뚱인데.
회 뜨고 남은 머리 부분을 튀겨서 뼈 발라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회 뜨고 남은 이세에비 머리를 넣어 끓인 미소시루.
아, 여기 이세에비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아코 꼬리가 이 회 뜨고 남은 게 다 들어갔습니다. 얘는 해물탕입니다. 해물탕. 뼈국. 여기, 아, 얘 죽인다, 야.
정교한 요리를 내는 곳은 아닌데 좋은 재료 툭툭 썰어내는 진짜 한국 횟집 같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일과 화이트 커피, 아이스크림까지. 아이고, 오늘 폭식했습니다.
하얀색이.
그리고 다음날 조식입니다. 조식은 세미 뷔페인데 이렇게 기본 상차림 나오고 나머지는 뷔페로 가져다 먹습니다. 주스, 커피, 토스트 준비되어 있고 몇 가지 요리들도 따로 준비됩니다. 나쁘지 않은 조식이었어요. 조식 먹고 호텔 주변을 가볍게 산책했습니다. 강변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이 있더라고요. 산책로가 잘 되어 있었는데 날이 추워서 길게 산책하진 못했습니다.
바람소리 들리시죠? 원래 이렇게 추운 동네가 아닌데 한국은 폭설로 공항 마비되고 난리가 났던 때였어요. 아무튼 일주일 전에 급하게 예약하느라 인기 료칸들을 다 놓치고 어쩌다 가게 된 곳인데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수질도 좋고 음식도 잘 나와서 의외로 만족했던 료칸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가기 좋은 료칸인 것 같습니다. 학이 상처를 치료했다는 하라즈루 온천. 기회가 되면 또 방문하고 싶네요. 그리고 인천공항 폭설로 2시간 넘게 지연이 있긴 했지만 다행히 집에 갈 수 있었습니다.